사랑했나봐. 여러분 박성희 사랑하세요? 진짜로? 목소리가 작아. 목소리가 작다고! <laughs> 박성희 사랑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옆구리 찔러서 절 받아도 기분이 째진다. 예, 기분이 째져. 째지면 안 돼? <laughs> 자, 신청곡을 이렇게 몇 곡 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예, 트로트도 있지만 사랑의 미로가 있는데 하나 불러볼까? 한번. 예, 사랑의 미로, 최진희의 사랑의 미로. 다들 아시죠? 맨날 이렇게 뽕짝도 좋은데 가끔씩 또 이런 노래 가요도 좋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뭐 사랑은 늘 도망가 이런 것도 있는데 사실 이 노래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들어보는 건 괜찮은데 하는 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사랑의 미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이렇게 좌우로 막 맞춰서. 둘, 셋. 그토록 다짐을 하건만 사랑할 수 없어요. 사랑은 너무 갔어요. 진실한 마음이지요. 둘, 셋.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요 영원히.
가슴에 사랑이여 상처를 마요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끝도 시작도 아득한 사랑이.
흐르는 눈물이 없어도 가슴을 찢어버리고 두려움에 떨리는 것은 사랑의 인가요? 헤이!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때로는 쓰라린 이별도 쓸쓸히 맞이하면서 그리움만 태우는 것이 사랑의 진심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너무 높았나? 여기서 박수 한번 줘.